마플시너지 육백오십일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x좌표가 일인 점에서 두 곡선 y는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와 y는 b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사의 접선이 일치할 때 에이비를 구해서 에이비의 곱을 구해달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고 대충 뭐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했을 때 결국은 여기가 x는 일일 거고 여기서의 접선을 구해보니까 동일한 접선을 가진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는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 있겠죠. 첫 번째 조건은 뭡니까? x는 일에서의 에서 뭐가 같다? 함수값이 같다. 함수값 동일. 첫 번째 조건이 있고요. 두 번째 조건은 결국 뭐겠어요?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동일하겠죠. 미분계수가 동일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x는 일에서의 함수값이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요 함수에 x에 일 넣고요. 두 번째 요 함수에 x에 일 넣은 게 같다라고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조건 함수값이 같다. 일 더하기 a는 b 더하기 일 더하기 사인 오랑 같고요. 그럼 얘는 a 빼기 b는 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첫 번째 조건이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은 결국 뭐, 뭐예요? 미분계수가 동일하다 했으니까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찾기 위해서 두 개의 함수의 y'을 구해주시면요. 첫 번째 함수는 y'은 삼 엑스제곱 더하기 a가 될 거고 두 번째 함수는 이 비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x에 일을 넣어주시면 a 더하기 삼은 뭐랑 같다? 이 비 플러스 일과 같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a 빼기 이 비는 마이너스 이라는 두 번째 관계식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죠. a 마이너스 b는 사고요. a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두, 두 함수를, 아, 두 수식을 빼주시면 a는 날라갈 거고 요 놈이 어떻게 돼요? 플러스 b가 되겠죠. b는 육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b가 육이면 a는 얼마? 자연스럽게 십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왜? 여기에 육 넣으면 a 마이너스 육이 사가 되려면 a는 십이 돼야겠죠. 따라서 a는 십, b는 육이기 때문에 두 에이비의 곱은 얼마? 육십사 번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답은 사 번입니다.